2월 20일 목요일 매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그 주님, 우리의 친구 되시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 되시는 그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4장입니다. 우리 구약 전도서 4장 말씀을 다 함께 찾으시고 우리 말씀을 듣고 읽으며 여러분의 삶에 온전히 더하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서 4장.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 자들보다 죽은 지 오랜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더한 후에 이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적용하는 시간을 우리 잠시 갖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귀한 기도의 자리에 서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축복할 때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여러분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전도서 4장의 전도자는 헛된 것들을, 그리고 의미 없는 것들을 계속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학대하는 것, 단순한 폭력이 아니라 악한 권세로서 권위 없는 자들을 괴롭히는 것, 그리고 헛된 권위를 가지는 것, 그리고 헛된 노력을 기울이는 것, 이 모든 열심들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의미 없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전도서를 묵상할 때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열심히 살지 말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열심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열심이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전도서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열심들이 열거되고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라는 글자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 전도자가 말하는 열심은 그냥 일반적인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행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사명이 아닌 불분명한 목적을 가진 열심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내가 내 안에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열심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열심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면서 전도사는 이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제 전도서 5장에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왜 필요한지를 이제 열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장은 그런 하나님께서 하나님 없는 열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그런 것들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특히 오늘 전도서 4장에서 헛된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을 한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8절 말씀인데요. 8절 전반부를 보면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사람은 수고하는 것이 끝이 없다. 즉 열심히는 살고 있는 거예요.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데 한 가지 없는 것이 있는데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홀로 있었다라는 거죠. 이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고 홀로 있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가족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시에는 가족이 기본적인 단위였고 가족을 이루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이러한 말 자체가 가족을 의미했다기보다는 주변에 아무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정말 열심히 끝이 없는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 주변에는 아무것도 없다라, 아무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 오늘 전도자의 이야기예요. 아마 전도자가 주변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았는데 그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보았다. 근데 그 외로움이 열심히 살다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잃어버린 것을 보게 된 것을 아마 이 글로 적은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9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8절에서 보면 뭔가 열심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외로워 보였는데, 그런데 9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이다. 한 사람이 열심을 내는 것보다 두 사람이 열심을 내는 것이 더 의미가 있고 좋은 상, 좋은 열매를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8절과 9절은 그저 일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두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 특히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믿음을 가진 자가 살아가다 보면 세상 속에서 넘어질 때가 있는데 그 넘어짐을 일으켜줄 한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런 자에게 화가 있으리라. 이 화가 무엇일까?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고 우리의 믿음이 온전치 않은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쌓아놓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믿음의 동역자를 잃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금은보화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이 무너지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믿음이 무너지려고 할 때 그것을 옆에서 지켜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친구이든 또는 여러분의 가족이든 또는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이든지 간에 교회에서 함께 믿음 생활하면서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의 흔들리는 믿음을 붙잡아줄 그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을 내어 세상 속에서 많은 것을 이룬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늘 전도자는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11절 말씀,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12절 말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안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 외로운 순간이 있는데 그럴 때 함께 누군가 옆에 있으면 그 어려움을 쉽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면 우리 믿음이 쉽게 무너질 수 있지만 두 사람이면, 세 사람이면 결코 끊어지지 않고 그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는 거죠. 창세기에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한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다. 돕는 배필이 없는 것이 좋지 않다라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단지 그냥 결혼에 관한 이야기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질서 안에 사람이 서 있는데 그 사람이 홀로 있으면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한 거예요. 중요한 건 옆에서 믿음을 그리고 모든 삶을 도와줄 수 있는 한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것이 바로 동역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동역자를 우리 옆에 세우기를 원하셔서 한 사람을 더 창조하신 겁니다. 지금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믿음의 동역자를 보내주십니다. 바로 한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하는 성도들이 바로 그들이고요. 또 한 가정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그 가족이 바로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믿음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도 또한 믿음의 동역자이죠. 그 믿음의 동역자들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해서 금은보화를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혼자 살아가는 것보다 더 많은, 더 유익한 열매를 거둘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왜 예수께서는 공생애를 살아가시면서 말씀을 전하시면서 제자들을 모으셨나? 왜 혼자 사역하지 않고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셨나? 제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더 이롭기 때문에 사람들을 모으신 거죠. 또 왜 무리를 지어 다니셨나? 예수님께서 무리를 지어 다니신 것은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예수님께서 믿고 계셨기 때문이죠. 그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전하고 그 공동체가 변하고 공동체가 지역을 변화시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지어 다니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주님께서 바라시는 건 이거예요. 혼자가 아니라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이기를 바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말씀을 배우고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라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내어 살다 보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보다 옆에 있는 사람을 더 곁에 두고 그 사람에게 힘을 얻고 도움을 받는 것이 먼 미래에 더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삶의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믿음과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할 때에 혼자 살 수는 없어요. 혼자서 믿음 생활을 온전히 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를 우리 옆에 붙여주신 것처럼 우리고 그 동역자들과 함께 우리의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어가고 이 교회의 온전함도 이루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이, 또한 함께 예배하는 그 모든 예배의 시간이 우리에겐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로부터 힘을 얻고 도움을 받아서 함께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나를 위한 헛된 열심으로 나를 위해 세우신 그 믿음의 동역자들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의지하여 함께 온전함을 이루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을 함께 고백한 후에 더 깊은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